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레지던스형 숙박시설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저는 요리할 때 항상 네, 어, 저는 여기는 서초동 남부터미널에서 도보 거리에 있는 그 제가 예약할 때 이름은 UH The Flat 서초라는 레지던스형 숙박 시설이에요. 그냥 제가 언뜻 보기에는 그냥 뭐 오피스텔 아니면 뭐 소형 아파트 요 정도? 타입은 여러 개가 있었고 뭐 방 두 개짜리도 있고 넓은 타입도 있고 뭐 스튜디오 타입도 있었고, 근데 요즘 보니까 이런 레지던스형 숙박업소가 좀 많이 이- 찾는 것 같아요, 소비자분들이. 물론 호텔을 이용하기도 하지만 성격이 완전 다른. 그래서 오늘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레지던스형 숙박시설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네, 여기 특이한 게 무인 시스템이에요. 그 호텔이랑 다르게 부대 시설도 없고 체크인 센터도 별도로 없어서 무인으로 예약을 하시면 그 문자가 와요. 이제 해당 객실 호수랑 그리고 객실 저기 도어 비밀번호를 문자로 받거든요. 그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시면 되고, 일단 한번 들어와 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는 주차가 안 됩니다. 참고로. 보시면 일 층에 카페가 있어요. 카페가 있고 여기가 이제 로비 데스크 같은데, 네, 사람은 상주하지 않습니다. 체크인은 네 시부터고 체크아웃은 열한 시까지. 올라와 볼게요. 네, 저는 십삼 층에 올라왔고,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면 정면에 사이니지가 있거든요. 비밀번호를 누르고 일단 입구에 슬리퍼가 두 개가 있어요. 들어왔을 때 객실은 온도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한번 제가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이 거울이고, 이렇게 화장실. 여기는 레지던스형이기 때문에 취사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 싱크랑 인덕션, 세탁기까지 있고, 제가 알기로 주방 기물도 있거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 오븐 전자레인지 있고요. 다양한 식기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냄비도 사이즈별로 두 개 있고 프라이팬도 있고. 제가 오늘 선택한 객실은 이렇게 거실 있고 침실 하나 따로 있는 실이거든요. B타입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는 그 D타입이 있어요. D. D타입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특징이 스타일러가 있어요. 네, 요게 저한테는 되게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날 이제 옷을, 같은 옷을 입을 경우에 뭐 세탁하긴 번거로운데 스타일러로 돌리면 충분히 또 쾌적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여기 특징이 마사지 의자가 있어요. 럭셔리하죠. 네. 뒤에 보면 빨래 그 거치대도 있고. 네, 그 지금 이제 체크인해서 방 한번 쭉 보여드렸고, 그래서 여기는 말씀드린 것처럼 객실만 딱 이용이 가능하고 그 외에 이제 여기서 운영하는 부대 시설은 없어요. 아까 일 층에 카페는 이제 별도의 업장 같고, 근데 여기가 남부터미널 바로 그 도보거리라서 나가면 뭐가 많아요. 식당도 있고 술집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꽤 번화한 곳이라 그런 면에서 위치가 좋아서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저는 참고로 오늘 여기가 취사가 되고 취사 도구가 있는 걸 알고 왔기 때문에 음식을 한번 해 먹어보려고 싸왔어요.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온 국민이 좋아하는, 또 제가 특히 좋아하는 김치찌개입니다. 사실 김치찌개는 김치만 있으면 뭐 딱히 이것저것 많이 안 넣어도 충분히 뭐 해먹을 수 있는 간단한 음식이기 때문에, 저는 요리할 때 항상 파, 시원함을 위해서 파, 특히 이 하얀 부분, 해물을 다 넣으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그 감칠맛을 위해서 김치 볶으실 때 참기름 있으시면 참기름 조금 같이 넣고 볶으셔도 돼요. 자, 이제 한 김치를 한 이, 삼 분 또 볶다가 어느 정도 김치가 좀 익으면 양념들을 좀 더 넣어서 기호에 맞게 양념이 다 버무려졌으면 야채를 넣겠습니다. 야채는 넣고 너무 많이 볶지 마시고 한 일 분 정도면 충분해요. 네, 충분히 이제 꾸덕꾸덕하게 <clears throat> 양념도 잘 배이고 볶았거든요. 양파는 아직 안 익었는데 요쯤에 이제 그 저 사골 국물 좀 넣을게요.
반만 넣으려고 했는데 다 넣어버렸네요. 거의 다 넣어버렸어요. 근데 뭐 이게 이제 너무 짜거나 간이 세면 이제 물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일단 지금부터는 강불로 바꿔서 한번 푹 끓여 볼게요. 스팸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이 참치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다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끓기만 하면 제가 평소에 집에서 하던 김치찌개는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찌개가 지금 끓고 있고요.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저녁에 먹던 아니면 내일 아침으로 먹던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끓여놓은 김치찌개, 네, 오늘 지금 아침인데 아침 겸 해장으로 한번 네, 간단히 먹는 걸 찍으려고. 어, 은근히 맵네. 이게 여기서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반 호텔은 물론 편하죠. 부대시설이 있으니까 식당도 있고 뭐 사우나, 헬스장, 수영장, 룸서비스까지. 근데 아무래도 뭐 그게 다 돈이잖아요. 호캉스 혹은 친구들, 뭐 지인들, 뭐 연인들, 아니면 뭐 심지어 가족들끼리 일 박 이 일 정도 하루 묵으면서 어, 가격도 저렴하고 여기서 놀면서 음식 다 싸와서 해 먹을 수도 있고, 음, 그게 제일 장점인 거예요. 일단 가성비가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지금 방 하나에 거실 딸렸고 하는데 지금 세금 포함 한 십사만 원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어, 그 객실 정비는 해줘요. 일 박, 일 박은 아마 요청하면 해주는 것 같아요. 그 문자 메시지로 요청을 하면, 혹은 저처럼 이제 연박하시는 분들은 외출할 때 문자 메시지 외출 시간이랑 복귀 시간 남겨놓으면 그 사이에 이제 오셔서 이불 뭐 수건 교체 이런 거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간단한 정리정돈 정비를 해주시는 것 같고, 밑에 내려가면 바로 근처에 편의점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술집이랑 식당들도 많고. 이곳을 추천하는 일반 호텔보다 친구들끼리 여러 명이서 하루 날 잡고 술 드시고 싶거나 약간 멀리 놀러는 못 가더라도 놀러 가는 느낌 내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음식 꼭 해먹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배달 음식 시켜도 되고, 일단은 넷플릭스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되더라고요, 무료로. 아마 여기 운영하시는 분이 본인 아이디로 다 이제 유료로 등록을 해놓고 로그인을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오티티, 왓챠, 뭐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등등을 다 볼 수 있어요. 제가 어제 해봤거든요. 다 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호텔에서는 저런 유료 채널을 제공은 하지만 본인 아이디로 등록해서 로그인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유료인데 여기는 이제 그게 다 무료라는 거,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고, 연인들끼리 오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모텔을 제가 안 가본 지 하도 오래돼서, 근데 가격대를 얼마 전에 보니까 뭐 한 오만 원, 십만 원 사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주말에는 뭐 요즘은 모텔도 십만 원 훌쩍 넘더라고요. 네. 그래서 모텔 갈 바에 이런 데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공간도 훨씬 쾌적하고 넓고, 네, 여기 금액대를 생각하면 저렴할 때는 한 십만 원 초반 하더라고요. 타입이 종류가 많아서 아마 스튜디오 타입은 더 싼 것 같아요. 잠시 동안 단기로 뭐 묵을 곳이 필요한데 뭐 수영장 뭐 이런 부대 시설을 포기한다면 어 대신에 가성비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어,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이제 그 레지던스형 숙박업소에 처음 숙박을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저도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필요에 따라서는 저도 이런 레지던스도 종종 오면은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또 제가 직접 요리해 먹는 걸 좋아해서. 네, 이렇게 해서 어, UH The FLAT 서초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